주왕산 산행입니다. 어, 밑에 하부 쪽 주차장 쪽에는 단풍이 많이 들었네요. 어, 저게 보이는 저기가 주왕산. 오늘 주봉으로 올라갔다가 어, 폭포 쪽으로 내려올 계획입니다. 이야, 야, 사진 찍는 데도 있네. 어? 주왕산 해가지고 찍을 거기에 있네.
여기서 찍으면 저 노나.
어, 노지 여기. 찍어줄게, 서봐.
내가 단지 그러면 단풍은 내가 제일 많이 드는 거 맞나?
아, 여기 밑에가 단풍 잘 들었다.
이 정도면 적당히 드는 거야.
어. 아, 주왕산이. 야, 손두부도 파네. 주왕산 사진 찍는데 여기가 제일 많이 찍는다. 저 노란이 단풍하고 저렇게 해가지고.
그래, 한번 찍어봐봐.
어. 그래서 안에 들어가야 돼.
사람 말고 그냥 풍경만.
아, 오늘 미인 아줌마들이 많이 왔네. 오늘 주왕산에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 이야, 좋다. 아, 오케이. 여기 주왕산은 딱 요 코스. 여기가 진짜 제일 멋있습니다. 여기가 제일 멋있고, 사진을 찍어보면 여기 제일 멋있게 나옵니다. 오늘 주봉을 해서 올라갈 계획입니다. 오늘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 주봉 마루길 제일 전망대, 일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주왕산입니다. 주왕산, 아, 멋있다. 연화봉, 병풍바위, 급수대, 기암, 장군봉, 혈암. 저기 혈암이고, 여기 장군봉이고, 그 다음 저기가 기암이고, 그 다음 저기가 연화봉이고, 저기 병풍바위고, 저기 위에가 급수대랍니다. 능선길을 가니까 편안하네. 주왕산을 좌측으로 보고 실행하니까 좋네.
아, 이 소나무가 좋네. 으쌰. 이야. 여기가 주왕산 주봉. 주왕산 주봉 칠백이십육 미터. 지금 칠백이십육 미터 올라왔습니다. 자, 다시 출발해야 됩니다. 출발! 주왕산을 지나서 오니까 단풍이 많이 들었네요. 와, 이쁘다. 이야, 단풍이 진짜 노랗게, 노랗게 잘 들었습니다. 와, 멋있다. 보입니까, 뒤에? 노랗게 들었다. 이야, 멋있게 들었습니다. 오늘 시월 삼십일, 어, 시월, 어, 하루만, 하루 남겨놓고 왔는데, 오늘 단풍이 너무 이쁘게 들었네요. 와, 설악산보다 더 이쁘게 들었습니다. 설악산보다 더 멋있게 노랗게 들었네요. 이야, 멋있습니다. 일요일로 오면 좋겠다.
그래. 그럼 새벽에 와야 돼.
이야, 물도 졸졸졸 흐르고, 이제 하산길입니다. 주왕산 하산길. 이제 우리가 산에 이제 주봉을 갔다가 이제 내려가는데, 이제는 멋있는 풍경이 좋은 것만 남아 있습니다. 이제 서서 쉬어가면서 놀아가면서 이제 가다 보면 좋은 작품 사진 몇 개 찍고 내려가면 됩니다. 아, 물이 얼마나 맑은지 깨끗합니다. 물이 진짜 맑네요. 어, 전에 왔을 때는 물이 한 발도 없었는데 오늘은 물이 좁게 흐르네요. 아, 저에는 단풍이 노랗게 빨갛게 많이 들었네요. 작년보다 단풍은 어, 못 들었답니다. 지금 뒤에 단풍이 전부 다 빨갛푸르하게 다 들어서 들었고, 들었는데, 아, 작년보다는 못하다네요. 이제 경북에도 겨울에는 아마 이제 얼음 보기도 힘들 것 같고, 단풍이 지금 좀 여기 주왕산 이거 잘 들었네. 이쪽은. 저 위에는 또 그러. 여기 위치마다 다 다른 것 같습니다. 위치마다 단풍이 들은 게 다 다른 것 같아요. 아, 폭포다. 시원한 폭포가 하나 있네. 하산길에 있는 폭포입니다. 아, 단풍이 저, 요 밑에 오는 잘 들었네. 이번에는 물도 좀 많고. 아, 요 돌탑들 시원한 거 봐. 저 돌탑 하나씩, 하나 시원하고. 이제 내려갑니다. 하산길입니다. 점심은 먹었고, 천천히 구경하면서. 와, 애기 단풍도 있고, 일반 단풍도 있고, 많네, 이쪽에. 여기 지금 단풍이 지금 진짜 잘 들었네. 와, 깔끔하게 들었네. 자연 그대로가 좋습니다. 자연 그대로가 좋아. 이야, 물소리 좋다. 단풍도 잘 들었고, 물하고 단풍이 참 잘 어울리네. 가을에 정취가 탁 남는 것 같아. 이야, 너무 멋있다. 단풍이 거의 절정입니다. 이렇게 너무 절정으로 보지. 아, 물과 단풍이 진짜 멋있네.
주왕산 이렇게 찍으니까 좋네요. 사진도 지금 이쁘게 나오고. 오늘 고등학교 친구하고 그리고 농협 지점장님 하고 오늘 산행 왔습니다. 주왕산에. 단풍이 그렇게 안 들을 줄 알았더만은 단풍이 깨끗하게 들었네요. 이렇게 와가지고 이 산을 걷는다 하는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띄워드릴까요? 오, view. 와, 단풍과 물과 계곡이 진짜 멋있네. 여기는 또 빨갛게 물들었네. 저 위에 해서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여기 우회전하면 여기 폭포가 있어요. 여기가 용연폭포로 가는 길입니다. 용연폭포로 지금 이제 들어갑니다. 여기는 일방통행길, 일방통행길. 들어갈 때는 위로 들어가야 되고, 내려올 때는 요 밑에 길로 올라와야 돼. 여기가 용연폭포. 아, 저 바, 바위 한번 봐봐라. 구멍이 완전히 극대것처럼 되어 있어. 야, 호박수처럼 되어 있네. 용연폭포.
여기는 작은 폭포. 안 보이던데.
용연폭포.
뭐 하면 좀 그냥
야, 단풍 잘 들었다, 야.
분당에서 돈 만들고.
여기가 절구폭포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전에 갔는데 그렇게 사진 이쁘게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오늘은 물이 좀 있어 가지고 절구폭포가 좀 그 이쁘장하게 나올 수도 있겠네.
하나 없어.
저 요거는 저 앞에서 봐야 돼.
그래, 저쪽에 가서 봐야 되네, 저쪽에서.
어.
그래야 절구가, 절구 형태가 보이지.
그리고 앞에서 요, 여기서 봐야. 자, 짜자잔! 여기 절구폭포입니다. 와, 멋있다. 사진 엄청 이쁘게 나오네. 와, 사진 끝내준다. 절구폭포. 와, 끝내준다. 어, 예. 와, 이뻐. 아, 절구폭포. 딱 멋있게 되네.
영순아, 이리 와야 이뻐, 이리 와야.
야, 단풍도 진짜 이쁘게 들었습니다. 이 단풍도 이쁘게 들었고, 폭포도 진짜 멋있게 딱 되어 있습니다. 야, 저 절구폭포를 지나서 이제 다시 빠져나갑니다.
그래, 밑에가, 밑에가 제일 멋있어.
야, 멋있다.
응. 그 밑에, 아까 밑에만 올라간다.
이렇게 단풍 잘 들었네요.
아까, 아까 그 산중 밑에가 제일 멋있고, 단풍은. 그래서 여기서 뭐, 저런 단풍도 이쁘다.
여기서 이렇게 사진 찍으면 이쁘게 나온다니까. 이야, 멋있네, 여기. 이렇게 찍을 때 멋있게 나오네. 이야, 와, 평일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습니다.
확률이, 확률이 우리랑 한 반 정도 돼. 오십 퍼센트 정도 돼.
사람이 막 바글바글바글 합니다. 와,
나쁘지 않아.
단풍은 막 진짜 잘 들었는데, 진짜 이쁘게 단풍이 잘 들었습니다. 이야, 여기서부터 주왕산 제일 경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이제 용추폭포 나와.
어?
이제 용추폭포 나와.
여기 왔네, 이게.
어?
이야, 우와. 와, 소용돌이도 소용돌이. 이야, 멋있.
와, 와, 시원하다. 주왕산의 몸이다. 여기가 주왕산의 몸이 배경서. 야, 자, 이제 폭포입니다. 와, 멋있다. 와, 단풍도 멋있게 들어. 주 협곡인데, 여기가 용추폭포입니다. 야, 멋있다. 단풍도 멋있고, 여기 협곡도 멋있다. 와, 자, 저 위에까지 용추폭포가 있고, 저 위에까지. 와, 여기가 완전 절경입니다. 와, 저도 방포 하나 있네. 단풍이 끝내주기 잘 들었다. 아, 끝내주네.
벨라이다, 벨라. 내 나이 안
여기가 학소대. 여기가 멋있지? 야, 한번 봐봐라. 이야, 완 작품이다, 이거는. 끝내준다. 여기, 저, 여기 지금 병풍바위가? 여기, 여기, 여기 있네. 봐라. 여기로 와봐. 학소대가 여기 있거든.
생겼나?
아니, 여기 자체가 학소대야.
학소대 여기로 와야 돼. 어?
여기 있네, 여기.
우와.
봐봐라, 여기야. 완전 작품이다.
야, 이 사람
와, 멋있다. 이야, 끝내준다. 와, 학소대가 끝내줍니다. 이야, 구름도 딱 있네, 여기는. 딱 멋지게 걸려가 있네. 진짜 이쁘게 걸려가 있다. 와, 멋있다. 야, 학소대 바위.
자, 다시 내려갑니다. 와, 단풍이 잘 들었다. 자, 어? 야, 봐봐라. 여기 뭐, 뭐 닮았, 킹콩 닮았나? 뭐 닮았노? 응?
이걸 이쪽에서 보니까 사람 얼굴 약간 근데.
사람 얼굴인데 뭐 석불이라고 해서 하는데, 석불 같지는 않고, 어? 그냥, 그 킹콩 한 마리 있는 것 같다. 어?
시루봉이네, 시루봉. 아, 시루봉.
그 시루봉인데, 킹콩 한 마리가 있는 것 같네.
하늘 깨끗하다. 여기 있어?
이야, 멋있다. 바위가 진짜 멋있다. 야, 계곡 한번 봐라.
아,
이야, 바위가 끝내준다. 아, 이쪽에는 아직까지 단풍이 덜 들었어. 그런 것 같습니다. 와. 자, 사람들이 사진 찍는, 찍으면 보면 됩니다. 뭐가 있는지. 아, 이쁘게 나오네. 아, 여기 찍으니까 하늘도 맑고 참 이쁘게 나옵니다. 아, 이것도 하나의 작품이네. 인씨가 자매 같다.
그치?
예. 자매가 둘이 딱 걸어가는 것 같다.
이 다음에 서해, 서해, 서해 길도 한번, 한번, 한번 도전 한번 해라, 상현이나.
어느 산을 가봐도 밋밋한 산보다 아기자기합니다. 자기가 보여주는 맛이 틀려요. 봄에 올 때 하고 여름에 올 때, 가을에 올 때, 겨울에 올 때 그 맛이 다 틀리듯이. 근데 사진으로 보는 거하고 또 눈으로 담는 거하고도 다릅니다. 음, 사람들이 편안하게 쉬고 가게끔 만들어 놨어. 대전사 자체는 주왕산을 찾은 사람들을 휴식처 같아. 야, 단풍도 물들었네. 대전사.
수토 약수 한잔 할까.
되게 큰 게 단풍.
여기가
이쪽으로 먹어. 이쪽으로 안 먹으면
키포인트네. 여기가 주왕산 대전사에서 찍는 게 요 키포인트로. 바위들은 멋있다.